100년 넘은 집이다 이거. 100년 넘었지.
오, 1970년도 같아요, 여기 느낌이.
이게 자꾸 찢기나? 어? 우야고. 팔자대로 살지 뭐 어쩌겠나. 다 싸봐야.
여기. 야, 진짜 잘 써신다, 어머니. 아이고, 이거, 이렇게만 이렇게 끌어가지고 어떻게 하냐, 이거.
아이고야, 잘 팔린다. 이거 막 이래가 먹으면 되겠다.
그래, 그래.
야, 밥 이거 다 먹어야 된대.
네.